마이크
마이크 고장 내지 말고 나.
아, 우리 오디오 감독님이 저를 잡아먹으려고 쳐다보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원래 하시는 일이 뭐예요?
어, 지금 이문동에서 유소년 축구 감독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세요? 근데 그거 뭐라고 그래요? 이렇게 앉아서 리프팅하는 거?
어, 리프팅이라고, 네, 저글링이라고도 하고 볼 리프팅이라고도 합니다.
근데 다른 것도 많네요, 지금 준비한 게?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전주의 명물 자석 이마 이원형이어가지고 뭐, 무슨 물건이든지 이마 위에 세우면 딱 하고 딱풀처럼 딱 붙이고 중심 잡을 수 있어서 가져왔습니다.
오, 진짜네요? 다른 거 한번 좀 보여주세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신기하다. 어머, 웬일이야.
뭐, 뭐부터 보여드릴게요?
아, 저기 있는 저 차 자동차를 네. 그러고 다른 거고. 자, 여기, 여기서, 여기서 할까요? 어, 여기서 해도 되겠다.
뭐야. 안 돼, 이마 버린다고.
자, 네. 프라이팬! 그렇지, 프라이팬.
아니, 근데 거시기잖아. 새끼가 있을 텐데.
다 물자!
아, 대단하다.
이제 아무
어머, 어머. 오! 예, 그만 돼, 이제.
아, 이건 한번 소리나 닦아봐야지.
그만해, 이제. 다 저기다 좀
아, 물 부어놓고. 이거 안 되는 거. 두 개 안 되는 거 가져가겠어요.
굵어서 한- 한쪽이.
어, 이번 주름이 있는데 주름이가 끼어.
오! 그만해, 이제.
제 아내가 손 만들어줬습니다.
안 돼. 안 돼. 너무 길어.
무거워요.
너무 예쁘잖아. 예쁘잖아. 아! 그만 내려놔요.
그만.
잘한다. 너무 잘해. 그만 시켜, 이제.
자, 형, 형이 가장 아끼는 거 하나만 들고 나와요.
그만.
아끼는 거. 한 번만 들고 나와. 와, 그거 진짜 비싼 거야.
어, 몇십만 원 되지 않아요?
몇십이라니, 뭔 소리야.
그것을,
열줄 정도 돼요. 몇백만 원
사백만 원이요?
사백 넘어요.
이거 떨어뜨리면 무너져요.
무거워요. 조심히 해주세요.
뭐래. 조심해야지. 그렇게.
이, 이거는 뛰면서 해도 돼요.
아니지.
아, 이거 진짜 무거워요. 전자기타 그거 되게 무거워요.
아, 조그만하고 얼른 내리나. 위험해. 오!
아, 저도 기록 세웠어요.
내 거 너무 가져갔네.
날렸어요. 기록 세웠어요. 제가 세운
뭐, 또.
카메라도 비싸요.
카메라까지 안 돼.
너무 무거운 것 같아요.
겁나 비싸요. 이거
저 라면씨, 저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집에 보내주세요. 지금 아, 아내가 보고 있어요. 지금. 아내가 보고 다녀요.
같이 앉아 돼.
물어줘야 돼가지고. 아, 피곤하네.
아, 제가 이거는 보험에 안 들어있어서 개인적으로 드려야
등치도 날씬해갖고. 앉아.
왜 세운 거야, 이거를? 아니, 뭐, 이걸 자존심을 세우거나 다른 걸 세워야지.
아,
왜 이걸 세우는 거야?
아, 아, 제가 원래 축구공을 많이 이마, 이마 위에 세우고 이게 취미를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이 다른 물건들도 세울 수 있겠냐 물어봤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안 해봤는데 딱 세우니까 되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제가 중심 잡기를 시작하게 돼가지고
좋아.
그렇지. 이제 하나는 하다 본 게.
여러 가지 물건들 세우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전주에 뚝배기 달군 비빔밥을 준비했는데, 뚝배기는 아니죠? 달군 거를.
밝은 거 안 되지, 뜨거워.
아니, 오늘 우리 감독님 너무너무 잘했어요.
사람
큰 박수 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네. 이제 진짜 최고인데?